아, 여러분들 이제 거의 이제 막바지로 가고 있는데요. 지금 여러분들한테 설명하지 못한 게 좀 많이 있어요. 근데 사실 설명하지 못한 거는 나중에 이제 등교 계약이 다 다음 주부터 등교 계약이죠. 등교 계약하고 여러분들 빨리 본 다음에 이제 하나둘씩 천천히 설명했으면 좋겠어요. 아, 우선 선생님이 핸드폰으로 찍은 동영상이 있는데요. 저번에 그냥 B하고 G가 있다는 얘기만 했는데 B하고 G가 뭔지 뭐 어떻게 되는지 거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없어서 한번 얘기하려고요. 자, 리코더 오른쪽에 들고 있는 게 G고 왼쪽에 들고 있는 게 B예요. 우선 리코더는 오스트리아, 뭐 호주 오스트레일리아가 아니고요. 오스트리아 민속악기예요. 동유럽에 있는 오스트리아 민속악기인데 이 리코더가 처음에 만들어질 때는요, 알토 리코더라는 것부터 만들어졌고 이거보다 훨씬 커요. 어, 그 다음에 이거를 교육용으로 사용을 해서 소프라노 이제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많이 만들어졌겠죠. 우선 첫 번째 오스트리아의 민속악기고 가장 먼저 만들어진 건 알토, 그 다음에 교육용으로 만들어진 게 소프라노예요. 근데 문제는 이 바로크식, 처음에 만들어진 건 이 바로크식 B 리코더예요. 이 B 리코더의 장점은 소리가 굉장히 맑고 음정이 비교적 관악기치고 정확하다는 게 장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 아래에 있는 G하고 다르게 B는 운지법이 처음 한 사람 치고는 좀 어려워요. 왜? 일반적인 파는 이렇게 배웠잖아요. 그런데 B는 그게 아니에요. 파가 이렇게 해요. 파가 이렇게 돼야 돼요. 어떤 학교라든가 어떤 친구들 보면은 B의 팔, B의 팔을 막는데 새끼손가락을 안 잡고 이렇게 그냥 잡는 친구들인데 틀렸어요. 이거와 이거의 차이는 어마어마해요. 다르죠? 음정 자체가 미묘하지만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새끼손가락을 꼭 잡아줘야 돼. 새끼손가락을. 그래서 이 B 같은 경우는 소리가 맑고 음정이 정확한 대신에 이게 좀 처음 리코더를 배우는 애들한테는 좀 어려워요. 그래서 독일에서 이걸 개량한 게 G예요. 게르만식. 이 G는요, 파가 그냥 하나씩만 떼면 돼요. 편해요. 처음 배우긴 굉장히 편해요. 도, 레, 미, 파. 편한데 문제는 얘는 치명적인 단점이 한 가지 있어요.
손가락을 편하게 만들다 보니까 리코더의 고유의 음색이 좀 안 나와요. 악기 메커니즘, 악기 구조상의 문제라고 보시는데요. B보다 G가 좀 음색이 살짝 거칠어요. 거칠고 선생님이 이따가도 얘기하겠지만 음정이 부정확해요. B는 비교적 음정이 굉장히 정확한데 반해 G 같은 경우는 음정이 부정확해서 특히 고음으로 올라가면 음정이 걷잡을 수 없이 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G를 불 때는 항상 음정에 신경 쓰고 불어야 돼요. 다시 한번요. B는 음정이 정확하고 굉장히 고운 소리가 나고 모아져서 나지만 손가락이 좀 어려운 점은 있어요. G 같은 경우는 손가락은 편해요. 근데 편한 대신에 편한 대신에 리코더 고유의 소리를 좀 잃은 경향이 있고 음정이 좀 잘 안 맞아요. 그리고 뭐 전문가들이 많이 얘기하는데요. 어, 오히려 B 같은 경우는 어려운 곡들 하다 보면 손가락이 편한데 G 같은 경우는 어려운 곡을 하다 보면 G의 손가락이 어렵다고 얘기들을 해요. 그래서 처음 시작하는 친구들은 G를, 그리고 좀 어느 정도 숙련된 친구들은 B를 쓰라고 선생님은 얘기하는 편이에요. 물론 선생님들마다 아 그냥 G만 써도 괜찮아, 아니야 꼭 B만 써야 돼, 뭐 B와 G를 같이 써도 괜찮아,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선생님이 여러 분 계세요. 선생님마다 그러니까 다 다른 거죠. 여러분 꼭 B와 G의 차이점을 알고 계세요. 그리고 선생님이 핸드폰으로 찍은 영상은 이 뒤에 붙일 거예요. 아, 여러분 그리고 이제 음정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데요. 어, 선생님이 좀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주의해서 얘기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어, 악기를 불다 보면은 선생님이 특히 독주도 그렇지만 합주 같은 걸 보면은 리코더들을 제대로 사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리코더를 사면은 어느 정도 음정이 맞는 악기를 사야 되고 정확한 음정이 악기가 좋은데 여러분들이 사는 건 거의 중국제들. 중국제들이 나쁜 점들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은 음정들이 전부 다 불안해요. 음정들이 불안하고, 어, 선생님이 들고 있는 이런 리코더들 같은 경우는 유럽이라든가 이제 다른 그런 나라에서 직접 만든 거란 말이에요. 중국에서 만든 게 아니어서 이런 색칠한 거라든가 이런 염료라든가 그런 것들이 굉장히 사람의 몸에 괜찮은 그런 걸로 만들어져 있는데 어떤 거는 색깔이 아예 없이 무광이기도 해요. 그런 리코더가 있어요. 왜? 이 색깔 자체도 악기의 음색을 변화시킨다는 이야기들이 있고 실제로 색소폰이나 다른 여러 가지 악기도 그런 라카의, 그런 라카 때문에도 음색이 여러 가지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리코더를 살 때 좀 돈이 들더라도 만 원 이상짜리는 좀 사서 연주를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음정들이 너무 안 맞으니까 듣기 어렵고, 또 한 가지 여러분들 건강을 생각해서요. 그리고 어떤 것들은 정말 심한 말로 앞에 있는 이 마우스피스 헤드가 빠져버려요. 이게 악기인지 뭔지 모르는 걸 들고 여러분들 연, 연주하는 거 보면 참 마음이 아파요. 그래서 선생님이 다른 학교 같은 경우에서는 진짜 악기도 선생님이 사줬어. 하도 답답해서. 악기는 너무 잘 부는데 악기를 중국제, 중국제 오천 원짜리 그런 걸 불고 있더라고요. 자기 몸이 나빠지는 것도 모르고 음정도 안 맞는지도 모르고 너무 안타까운 부분이에요. 또 한 가지, 이게 뭐, 뭐냐면은 지휘자라든가 레슨 선생님이 없으면은 항상 들고 다니는 메트로놈 튜닝기예요. 이게 선생님이에요. 왜냐? 여러분들 항상 연습을 할 때 정확한 박자요. 하나, 둘, 셋, 넷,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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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이렇게 정확하게요. 도. 이런 식으로 박자에 정확하게 맞춰서. 두 번째, 한 가지 재밌는 이야기를 할게요. 잘 들어보세요. 지금은 도음정이에요. 아, 무슨 게임기도 아니고요. 자, 다, 잠깐만요. 자, 도예요. 이음정이 도인데 여러분 잘 들어봐요. 자, 똑같은 도로 들려요? 자, 다르죠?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악기를 불 때 진동 주파수라는 게 있어요. 진동 주파수가 뭐냐? 일 초 동안에 얼마나 떨리는지를 보는 거예요. 아까는 진동 주파수를 다르게 해서 음정을 들려줬어요. 근데 봐요. 똑같은 도래도 일 초에 사백사십이 번 떨리느냐 사백사십 번 떨리느냐에 따라 가지고 도음정이 전혀 달라져요.
이거는 사백사십이요. 이거는 사백사십이요. 일 초 동안에 사백사십 번, 사백사십이 번 떨리는 거예요. 음정이 똑같이 들려요? 아니에요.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면은 항상 리코더를 불면서 이런 메트로놈 튜닝기로 내가 도를 불고 있지만 이걸로 듣고 보잖아요. 내가 박자가 빨라지고 내가 부는 음정이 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항상 악기를 불 때 음정에 신경 써서 불었으면, 그리고 그 음정을 그냥 내가 생각하는 대로 불지 말고, 요즘 이런 메트로놈 튜닝기도 있지만 핸드폰도 튜닝기가 있어요. 핸드폰 어플에 보면 튜닝기 있으니까 악기를, 악기를 불 때 그런 튜닝기 어플을 깔아가지고 한번 불어보세요. 그런 음정 연습을 좀 꾸준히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윈드오케스트라 아이들한테도 항상 그런 얘기를 해요. 단원들한테도 그런 얘기를 하는데, 제발 악기 불 때 음, 당신이 부는 게 도로 불어도 그게 도가 아니다. 정확한 음정으로 불어달라고 많이 요구를 해요. 여러분들도 기초부터 그렇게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자, 이 두 개의 리코더가 있죠? 왼쪽 손에 든 이 요거는 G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B입니다. 게르만식, 바로크식이라고 해요. 어, 잘 보면은 물론 메이커가 달라서 다르게 보이겠지만 구멍 모양이 살짝씩 다르죠? 자세히 보세요. 구멍에 생긴 모양도 다르지만 실제로 소리도 살짝 다르고 뉘앙스도 달라요. 그리고, 그리고 장단점도 가지고 있습니다.